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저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저희가 두려워하고 기이 여겨 서로 말하되 저가 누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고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사순절 십사 일째 되는 날이에요. 실제 사십 일 기도 가운데 삼분의 일쯤 우리가 삼분의 일을 막 통과한 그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오늘은 우리 임마누엘 선교회가 월례를 갖는 날입니다. 그런데 임마누엘 선교회 회장이셨던 서준호 장로님의 소천을 당해서 새로운 회장을 선출하는 임시총회를 겸하게 됩니다. 우리 임마누엘 선교회원들은 오전 열한 시 본당으로 오셔서 월례와 임시총회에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배를 타시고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대목이 나오죠. 이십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시작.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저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이 호수는 무슨 호수죠? 갈릴리 호수? 예, 갈릴리 바다라고 나오고 그 이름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일한 수역을 가리키는 세 이름이 어떤 때는 바다, 어떤 때는 호수라고 하는데 뭐가 맞는가? 태평양 바다에 비하면 호수겠죠. 그러나 그 사막 지역의 그 엄청난 수역, 풍부한 물량을 생각하면 바다처럼 아, 일컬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또 디베랴 바다라고도 합니다. 타이비리어스라고 하는 디베랴 바다라고도 하고 그리고 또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해요.
다 동일한 요단강 상류에 있었던 아, 그 정말 물고기들도 많고 생명체가 아, 약동하는 그 갈릴리 바다, 티베리아 바다, 게네사렛 호수 다 한 수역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타시면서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뭍을 떠나서 이제 호수 한가운데로 나오고 있을 때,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신성을 지니셨지만 동시에 인성을 지니신 인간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truly God, truly human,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경무에 시달리셔서 이제 한 곳에 가만히 있으시면 잠이 드시는 거죠. 워낙 피곤하니까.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갈릴리 바다가 예나 지금이나 갑자기 그렇게 광풍이 내리치면 파도가 뛰어놀고, 호수에 무슨 파도가 있는가? 아, 파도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그렇게 갑작스런 바람이 몰아치면 파도가 흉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아니, 배에 물이 차면 그 배, 배가 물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아, 배 탄 사람들이 다 익사할 그런 위험에 처하게 된 거죠. 제자들이 나와 깨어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성경을 잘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관찰, 해석, 적용. 우리가 구역공과 공부할 때 그 삼 단계를 봤는데 성경을 잘 관찰하는 것이 필요해요. 예수님을 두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는가를 보는 것이 성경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관찰의 근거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여라고 부르죠. 반면에 그 어, 외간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안에 있질 않고 어, 밖에 있었던 이를테면 율법사나 또는 바리새인들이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어요? 랍비여라고 부르든지 아니면 선생님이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게 중요한 차이예요. 큐리오스, 주라고 부르는가, 디다스칼로스, 선생님이여 라고 부르는가, 중대한 차이입니다. 제자들은 뭐라 불렀습니까? 주여라고 불렀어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어떻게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을까? 또 생명이 아닌데 그 자연 element들을 향하여, 바람과 물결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신다고 그것이 들을 수나 있는가? 바람과 물결이 사람 목소리를 듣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을 어디에다 두고 살아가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두려워하여 기여기면서 말하기를 저가 뉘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 거 하더라. 아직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고, 잘 알지 못했으니 예수님을 잘 믿질 않고 있었던 거죠. 이 사건이 우리들이 인생의 항해를 한 폭의 그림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주의 삶의 환경이 갑자기 시련이 광풍이 내리닥쳐 가지고 파도가 뛰놀듯이 내 삶이 요동칠 때가 우리 인생에 있다 하는 거죠. 그때 그 배 안에 주님께서 함께 계시다. 광풍이 불어오고 파도가 뛰어놀지라도 내가 타고 가는 내 인생의 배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올릴 수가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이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뭐라고요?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하나님은 우리의 힘, 하나님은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the very present help in trouble, 환난 속에 즉각 임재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래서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명경지수 같은 갈릴리 바다를 항해하던 배에 난데없이 광풍이 밀어닥쳤다. 인생에 다가오는 시련인 광풍도 그렇습니다. 언제 환난이 닥쳐올지 우리는 알질 못해요. 성경에서 그것을 비유하기를 도둑처럼 온다. 도둑이 예고하고 옵니까? 언제 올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잉태된 여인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대략 언제쯤 해산할 것 예상은 하지만 정말 해산의 고통이 임하는 시점은 모르지 않아요? 그렇게 예상치 않게 갑자기 불시에 닥쳐오는 환난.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장래를 생각하면 전전긍긍하고 노심초사하고 불안불안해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은 어떻게 사는가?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우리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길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시편 백십이 편 칠 절 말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이 편 칠 절 말씀. 시편 백십이 편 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오 면 시편 백십이 편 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세상에는 흉흉한 소식이 많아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우리가 사는 삶의 주변에도 이런저런 흉한 소식이 들려올 때 그 흉한 소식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에 누가 그렇게 카운트를 해봤다고 하는데 두려워하지 말라가 몇 번 나온다고요? 삼백육십오 번 나온대요. 왜 삼백육십오 번 나올까요? 매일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늘 두려워하지 말고 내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송구영신 예배 드리는 날도 두려워하지 말고 날마다 두려워하지 말고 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마음을 확정 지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이 험하고 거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불길한 소식, 흉흉한 소식, 불길한 징조, 이런 것이 느껴진다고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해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지, 나타나는 현상에 우리가 일희일비하다 보면 마음의 평안 다 잃어버리고 항상 불안, 초조, 근심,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고 살아가라. 여러분, 우리가 사실 닥쳐온 실제 환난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미리 그것을 겁먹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면서 당하는 고통이 더 크다고 하죠. 그러니 하나님을 의뢰하고 마음을 굳게 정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살아가고, 또 열에 하나, 실제로 그런 환난이 닥쳐왔을 때 그 배 안에 누가 함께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너 홀로 인생을 항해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우리 앞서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서 인성을 지니시고 살아가셨던 예수님도 정말 너무나도 거친 인생의 환난 풍파를 당하셨을 때 주님의 마음이 좀 위축되지 않았겠어요? 그 마음이 눌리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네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런 중요한 말씀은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백칠십칠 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삼십이 절 하반절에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라고 했습니까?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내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중에 함께 거하시고, 여러분의 가정 중에 함께 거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함께 거하시고, 여러분의 생업 가운데 함께 거하셔서 요동치 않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저희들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마음을 굳게 정하여 요동치 않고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믿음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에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께서 저들의 전우를 두르시며 안수하여 주셔서 생명 지켜주시고 건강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저희들의 믿음을 살아계신 하나님과 말씀에 두고 의지하여 평강 가운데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뉴호프 미션 조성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